건망증이 이렇게 심하면 치매로 진행될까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모든 건망증 환자가 치매로 전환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건망증의 증상과 치매의 초기 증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전문가를 만나서 적절한 진찰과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망증과 치매의 감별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건망증은 자기가 나누었던 대화 내용, 내용이라든지 경험했던 사실을 일부분만 일시적으로 잊는 것인데 반해 치매는 자기가 대화를 나누었던 사실조차도 또 경험했던 사실조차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건망증은 우리가 기뜸이나 힌트를 주면 기억을 해내지만 치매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 건망증은 자기가 건망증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합니다. 그 다음 건망증은 인지기능 저하가 동반되지 않습니다. 인지기능 저하로는 조금 전에 말씀, 김유선 원장이 말씀한 바대로 뭐 언어 구사력이라든지 계산력, 판단력, 시공간 진압력 같은 그런 능력들이 동반되지 않고요. 건망증은. 치매는 반면에 기억력 저하와 동반돼서 인지기능 저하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차이를 통해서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를 감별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건망증이 심한 경우에는 치매의 초기 증상과 너무나 유사해서 일반인들은 제대로 구별해내기가 어려운 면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 강남 이담 한방병원의 인지개선 및 치매 클리닉에 내원하셔서 저희 같은 <laughs> 전문가를 만나가지고 적절한 진찰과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또 심한 건망증에서 해방될 수도 있고 치매로 전환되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